수학 문제를 잘하기 위해서는 사실 가장 필요한 능력은 문제 해결 능력이거든요.
음,
근데 이게 문제 해결 능력은 독서를 통해서만 키워질 수는 없고 실제로 내가 문제를 나의 스스로 풀어보고 해결해 가는 과정을 통해서 키워지는 능력이기 때문에 거꾸로 읽기라는 방법을 추천을 하거든요.
음, 음. 네, 거꾸로 읽기요.
이제 거꾸로 읽기라는 거는 보통 수학 문장제가 쭉 있으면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거는 가장 마지막에 있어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가장 마지막을 먼저 봐서 너한테 지금 이 문제가 요구하는 게 뭔지부터 찾는 거예요.
아, 네. 네. 두 가지 방법 있다고 하셨는데 또 한 가지는 뭔가요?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엄마의 육아연구소 이지민 아나운서입니다. 여러 출판사에서 20년 넘게 수학 교재 만드는 일을 하셨습니다. 이번에 초등 수학 이렇게만 하면 됩니다. 책을 쓰셨는데요. 목동진주쌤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삼성출판사, 동아출판 뭐 이런 어머님들 다 들어보셨을 만한 큰 출판사에서 23년 동안 수학 교재를 만드셨잖아요. 그래서 이 문제집이나 수학 문제들에 대해서 아주 잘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이 문장제 문제에 대해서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중위권이 틀리는 이유와 상위권이 틀리는 이유가 좀 다르다고 들었는데 어떤 건가요?
이게 엄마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은 우리 아이가 문제를 꼼꼼하게 읽지 않아서 자꾸 실수해요. 그렇게 생각을 하시거든요.
맞아요. 음,
우리 아이가 정말로 문제를 꼼꼼하게 읽지 않아서 문제를 이해를 못했을까? 요거는 한번 체크를 해보실 필요가 있는데, 보통 중하위권 친구들이 문장제를 틀리는 이유는 문제를 꼼꼼하게 읽었어도 실제로 그 문제가 어떤 말을 말하는지 제대로 이해를 못해서 틀리는 경우들이 더 많아요.
음, 음, 네. 음,
실생활과 쓰이는 용어와 우리가 수학에서 쓰는 용어들이 좀 다른 것들이 있거든요.
음,
그런 것들에 대한 혼돈이 좀 있었다거나 이렇게 해서 문제 상황을 또는 용어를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해서 실수하는 경우들이 더 많고요. 상위권 친구들 같은 경우는 수학을 좀 자신도 있고 문제를 많이 풀어봤을 거란 말이에요. 대충 딱 보고 아, 이건 내가 언제 풀었던 문제, 이거는 이런 문제, 이거는 이 방법을 적용시키는 문제, 그냥 이렇게 성급하게 이제 말 그대로 실수가 생기는 거죠.
음.
그래서 약간의 방향들이 조금 다릅니다.
그럼 각각 좀 어떻게 접근하는 게 좋은가요?
일단 기본은 수학 용어예요. 해당 학년과 학기에서 교과서에서 나오고 있는 수학적 용어들은 본인이 다 알고 있어야 돼요. 정확하게 그 뜻과 의미를 내가 다 기억하고 있어야 문제를 읽을 때 수학 문제가 정확하게 이해가 되는 건데, 사실 교과서에 있는 수학 용어 같은 것들은 그냥 되게 간과하기 쉽거든요.
음,
다 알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넘기시는데 일단 그게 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를 읽었을 때 상황이 또 이해가 안 되는 경우들도 많거든요.
네. 음.
초등 시절이니까 가급적이면 이게 실제로 구현이 가능한 문제들은 실제로 구현을 해보면서 풀어보게 하세요 라는 이제 조언을 좀 드리는데, 예를 들면 이제 그런 문제 많이 아실 거예요. 색테이프 이렇게 겹치는 문제 뭔지 아시죠?
네네.
몇 센치씩 겹쳐서 뭐 전체 길이가 뭐 얼마냐 이런 문제들, 그런 문제들이 사실 되게 매 학년마다 나오는 유형인데요.
음, 네.
그런 문제들 나올 때 포스트잇 같은 거 활용해가지고 이게 이렇게 이만큼씩 겹쳤을 때 실제로 줄어드는 길이를 아이들에게 눈으로 좀 보게 해주고 이런 것들을 실생활로 구현이 가능한 것들은 좀 그런 연습을 좀 해보시는 것도 필요하고, 만약에 이게 실제로 구현이 좀 어려운 경우에는 그림을 그려보게 하는 것도 굉장히 도움되거든요.
음, 음,
그래서 문장을 우리가 수식으로 아니면 수직선이나 도형이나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문제 상황을 내가 그림으로 좀 그려보면서 문제를 해결하게 접근을 해주시는 것도 중하위권 친구들에게는 굉장히 도움이 되는 방법이에요.
음, 음. 네. 네. 그 상위권 학생들은요?
상위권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제 말 그대로 실수일 확률이 많기 때문에 문제를 많이 풀어봤다고 해서 모든 수학 문제가 네가 풀어봤던 문제는 아니다. 그리고 그렇게 이제 내 기억에 의해서 감으로 푸는 문제일수록 실수가 많다는 걸 좀 인지를 시켜주시고, 문제를 읽을 때 밑줄을 친다거나 동그라미를 친다거나 문제를 좀 분석해가면서 읽는 것들을 습관화를 좀 시켜주시는 게 도움이 될 거예요.
네. 책을 많이 읽었는데도 문장제를 어려워한다. 그러면 이게 문해력이랑 문장제랑 정말 상관이 있는 건가? 요즘에는 책을 많이 읽어야 수학을 잘한다. 이런 분위기인데 이게 사실인가요?
수학적 문해력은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네.
평소에 우리가 흔히 독서를 할 때 책을 읽는 방법이랑은 조금 다르게 접근할 필요가 있거든요.
네.
동화책이나 뭐 소설책을 이 친구가 읽는다. 그러면 내가 그냥 문장을 이렇게 눈으로 휙휙만 읽어도 사실은 그 전체적인 흐름을 파악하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잖아요.
네.
근데 수학 문제를 그렇게 읽으면 놓치는 조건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독서를 많이 한 친구들이 물론 어휘력도 뛰어나고 이해력도 빠른 건 맞는데, 수학 문제를 잘하기 위해서는 사실 가장 필요한 능력은 문제 해결 능력이거든요.
음,
근데 이게 문제 해결 능력은 독서를 통해서만 키워질 수는 없고, 실제로 내가 문제를 나의 스스로 풀어보고 해결해 가는 과정을 통해서 키워지는 능력이기 때문에 독서만 가지고 수학을 잘할 수 있냐?
음, 음,
이제 그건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러면 수학 문제를 읽을 때 우리가 좀 분석적으로 따져가면서 읽을 필요들이 좀 있는데, 거꾸로 읽기라는 방법을 추천을 하거든요.
음, 음. 네.
이제 거꾸로 읽기라는 거는 보통 수학 문장제가 쭉 있으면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거는 가장 마지막에 있어요.
거꾸로 읽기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가장 마지막을 먼저 봐서 너한테 지금 이 문제가 요구하는 게 뭔지부터 찾는 거예요.
아, 네. 네네.
그래서 구하려고 하는 거를 내가 먼저 찾고, 그 다음에 그걸 이제 이해를 했으면 다시 문제를 앞으로 돌아가서 이 문제에 필요한 조건들이 뭔지를 좀 따져가는 연습을 하는 거죠.
음. 두 가지 방법 있다고 하셨는데 또 한 가지는 뭔가요?
제가 교재 개발을 오랫동안 해온 사람의 입장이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는 방법인데, 출제자의 입장에서 문제를 한번 분석해봐, 이런 연습을 좀 하면 좋다고 추천을 드리는데요.
음.
이걸 요리에 저는 이제 비유를 종종 하곤 하는데, 요리를 만들 때 개념이나 가장 기본 문제는 원 주재료가 되는 거고, 거기에 어떤 다양한 양념을 쳐서 요리를 만드는 것처럼 난이도가 좀 상승할 수 있는 여러 조건들을 추가해가면서 문제의 난이도를 조절을 하거든요. 예를 들어 뭐 시간의 합과차 이런 차시를 내가 배워. 그러면 시간의 합과차는 덧셈 뺄셈은 기본 문제가 되겠죠. 근데 이제 거기에서 응용 더 어려운 문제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 오전, 오후의 개념도 들어가고 뭐 하루가 24시간이라는 개념도 들어가고 여러 가지 다양한 조건들이 이제 추가가 되면서 문제가 어려워지는 거기 때문에 이 문제는 어떤 조건이 추가가 돼서 더 어려워졌을까?
네. 네. 네.
그리고 네가 출제자라면 어떤 개념들을 더 섞어가지고 더 어렵게 만들었니? 이런 것들을 한번 찾아보게 연습을 시키는 것도 이렇게 문제를 좀 내가 출제자의 입장에서 분석을 해보면 그 다음에 문장제를 읽고 그 기본식을 유추해내는 거는 조금 더 수월해지거든요.
네네네. 좀 그 문제 안에 갇혀있지 않고 왜 우리가 상자 밖에서 상황을 지켜보라고 하는데 좀 더 넓은 시야에서 다시 한번 문제를 바라보는 거네요. 문제집에 항상 해설지가 나오잖아요. 근데 우리가 거의 채점만 하고 해설지를 막 활용하지는 않는데 해설지를 활용하는 팁도 있나요?
네. 사실 교재 만들 때요, 제일 공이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 해설지거든요.
네.
근데 우리 이제 초등 시절의 부모님들은 아이에게 뭐 어떤 정답집을 준다거나 해설지를 주는 거에 되게 거부감들이 좀 있으시거든요. 해설지를 채점만 하고 맞았는지 틀렸는지만 구별을 하고 그냥 덮고 아이가 다 맞았으면 맞은 문제들은 사실 잘 안 보세요.
네. 그쵸.
근데 이게 아이가 수학 문제를 맞았다고 해서 정말로 이 친구가 이걸 올바른 해결 방법으로 접근을 해서 맞았냐? 이거는 다시 따져볼 필요가 있거든요. 모든 문제를 다 그렇게 따져볼 필요는 없지만 중간중간 그런 점검들은 사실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해설지를 활용할 때 난이도가 좀 높아 보이는데 아이가 되게 쉽게 풀어냈네 라는 문제들이 좀 보이시면 아이한테 해결 방법을 좀 물어보고 그 다음에 그 풀이 방법이랑 해설지에 있는 모범 답안이랑 비교해보는 과정들을 좀 연습을 시켜주시는 게 되게 도움이 많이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아이들이 풀이 과정을 쓰는 거 굉장히 싫어하죠.
네.
한두 줄을 썼더라도 요 네가 쓴 이 과정과 모범 답안에 나와 있는 이 풀이 과정 한번 비교해봐. 그래서 어떻게 달라? 뭘 더 추가했으면 좋았을 것 같아? 그래서 여기에서도 네가 출제자의 입장, 채점을 하는 선생님의 입장으로 너의 풀이를 한번 봐봐. 그래서 이렇게 한번 자꾸 시각을 좀 다르게 좀 넓혀서 아이들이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는 굉장히 도움이 되는 방법입니다.
해설지를 활용하는 방법을 얘기해 주셨는데 해설지를 보고 아이가 스스로 채점할 수 있는 나이는 언젠지 엄마들은 사실 빨리 이걸 넘기고 여기서 좀 해방이 되고 싶잖아요.
네. 근데 저는 가급적이면 채점은 엄마가 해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언젠가요?
왜냐하면 아이들이 또 이게 숙제가 많다 보면 그 유혹에 흔들려요.
네.
답을 베끼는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네. 네.
생각보다. 저는 가급적이면 초등 시절에 채점은 엄마가 해주시되 채점이 끝나고 같이 엄마와 같이 그 활용하는 연습들을 좀 해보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네.
근데 우리 아이가 되게 자기주도 능력도 좀 되고 성숙해. 우리 아이는 이 유혹을 빠지지 않을 것 같아. 뭐 이런 <laughs> 생각이 들면 맡겨도 되지만 그거는 사실 가정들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건 뭐 몇 학년이다라고 좀 하기보다는 저는 그래도 초등 시절엔 채점은 엄마가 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
<laughs> 과연 있을까? 예. 또 그 채점을 할 때도 그냥 동그라미랑 X표 하는 거 말고 또 다른 팁이 있나요?
네. 동그라미에 되게 집착하는 친구들이 많거든요.
네.
엄마가 X표 하는 거 되게 싫어해서 엄마가 또 이렇게 눈치 보고 X표 안 하고 이렇게 뭐 하트나 별표나 이런 것들 해주시고 이제 그렇게 아이의 기분을 막 이렇게 달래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사실은 그럴 필요가 없는 게 수학 문제를 푸는 목적부터 좀 정확하게 아이에게 알게 해주시면, 네가 이 문제를 풀어서 맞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사실 틀리는 게 나쁜 게 아니야.
맞아요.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문제를 푸는 목적은 네가 제대로 정확한 개념을 적용을 시켜서 완벽하게 알고 있는지 확인하는 용도야. 요거를 좀 인식을 시켜주시면 X표, 동그라미 이런 거에 집착을 안 할 수 있는 방법이긴 한데, 채점을 할 때 아이가 한 번에 맞은 문제는 뭐 동그라미, 그 다음에 뭔가 엄마의 도움이나 선생님의 힌트나 이런 것들을 힌트를 받고 두 번째 풀어서 맞은 문제는 또 다른 표시, 이런 식으로 좀 체크를 해가면서 누적시켜서 확인을 해볼 때는 좀 도움이 되죠.
책에서 선행보다 심화를 강조하셨는데 그 이유가 뭔가요?
심화학습 없이 내가 사고력을 확장시키는 그런 계기 없이 개념으로 쉬운 문제들로 진도만 쭉 빼서는 이게 크게 의미가 없어요. 그리고 그렇게 쭉 갔을 때 아이가 수학을 잘하는 것처럼 보일 수는 있어요. 사실은 내가 극심화를 하지 않고 진도만 쭉 빼도 중학교 수학까지는 어떻게든 잘하는 것처럼 그냥 보일 수가 있는데, 이게 고등학교에 가서는 적용되지 않는 방법이어서 저는 어떤 문제를 내가 딱 처음 봤을 때 그 문제의 적용 능력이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아이의 수준이 결정이 된다고 보는데요. 그런 수학적 사고력, 그렇기 때문에 속도는 중요하지 않고 심화 문제를 통해서 아이의 수학적 사고력을 키우는 방향으로 공부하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요즘 초등 수학에서 이 학원을 빼놓고 이야기할 수가 없어요.
네.
누렁소 학원, 일명 황소 학원인데요. 왜 이렇게까지 인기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인기가 많은 이유는 레벨 테스트가 어렵기 때문이 아닐까.
네.
일단은 학원에 들어가는 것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 아이가 여기에 들어간 것만으로도 이제 엄마의 마음이 좀 편해지시죠. 우리 아이가 지금 수학을 잘하고 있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니까.
잘하는구나.
근데 이 학원을 좀 보면 시스템이 좀 독특해요.
네.
다른 학원들에서 찾아보지 못했던 시스템들이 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질문을 했을 때 바로 받아주지 않는다 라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인 것 같아요.
네.
아이들한테 이런 쿠폰 같은 거 발행해가지고요. 그 쿠폰이 있어야지만 내가 질문을 할 수 있고, 그다음에 학원 생활을 할 때 뭔가 수업을 열심히 참여했다거나 뭐 숙제를 다 외웠다거나 이렇게 포인트를 쌓아서 내가 그 포인트를 쿠폰으로 바꾸고 이런 시스템들이 좀 있어요. 이런 시스템이 좀 재미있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그런 것들을 잘 즐기는 친구들은 또 굉장히 재미있게 다니는 친구들이 있는 반면, 새로운 개념을 배울 때 바로 적용시켜서 풀어나가야 되는 문제들의 난이도가 좀 높아요. 좀 빠르게 이해가 되지 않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바로 개념을 배우고 그 문제에 적용을 할 때 이제 너무 갑자기 이제 어려운 느낌이 받으니까 그 부분에 되게 힘들어하고, 그 다음에 질문도 내가 맘대로 받아주지 않는 시스템이니 남아서 다 풀고 가야 된다거나 그런 거에 되게 힘들어하는 친구들은 또 힘들어하는데, 저는 이제 어머니들한테 어떻게 말씀드리냐면 꼭 여기를 가야지만 우리 아이가 수학을 잘할 수 있고 못하는 아이가 갑자기 이 학원에 가서 수학을 잘하게 됐고 이런 거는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부담감은 좀 내려놓으셔도 될 것 같고.
실제로 목동에서 보셨을 때 이 학원에 다니지만 못하는 아이도 있고 이 학원에 안 다니지만 정말 이 학원 다니는 아이들보다 훨씬 잘하는 아이들도 있고 그런가요?
그럼요. 그럼요. 당연하죠. 그냥 저는 그냥 그 학원, 여러 가지 학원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꼭 이 학원의 시스템이 모든 아이들에게 다 좋다, 이건 또 아니기 때문에 그냥 우리 아이에게 잘 맞는지 안 맞는지를 파악을 해보시는 거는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육아연구소의 공식 질문인데요. 행복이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또 최근 일상에서 행복을 느낀 건 언제신지.
딱 떠올랐던 그 경험이 최근이에요. 최근에 제가 이제 빠른 19단이라는 책을 낸 게 있는데 제가 직접 아이들을 가르쳤던 적이 있어요.
네. 네.
최근에. 근데 이제 거기서 아이들이 굉장히 재미있어하고 되게 신나하더라고요.
네.
그러다가 꼬마 한 명이 근데 선생님 이거 쓴 사람이 이상숙이래요 이러는 거예요.
<laughs> 네.
그래서 그 사람이 나야 이랬더니 그 꼬맹이들이 막 여러 명이 막 줄 서면서 저 사인해주세요 이러면서 막 줄을 서더라고요. 그 순간에 딱 느낀 게, 아, 이게 내가 그동안 수학 되게 재미없는 일을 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이들이 수학을 통해서 이렇게 즐거워하는 거를 눈으로 보니까 이게 되게 행복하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게 행복이라는 게 어떤 내가 갖지 못한 것을 찾을 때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걸로 누군가에게 도움을 줘서 기뻐하는 모습을 볼 때 되게 행복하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동안 교재를 개발해 오면서 갖고 계신 노하우들로 지금 직접 또 아이들을 만나고 계시면서 얻은 경험들이 많으셔서 오늘 많은 정보들을 좀 나눠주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